지금부터요, 토지거래허가제에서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토지거래허가제는 투기 발생이라든가 이런 것이 있을 때 국토교통부 장관이 5년의 기간 범위 내에서 지정하는 것이죠. 이렇게 지정할 때는 지정에 따라서 모든 것을 허가를 받는 것이 아니고 매매라든가 지상권 설정과 같은 유상행위일 때 허가를 받고, 그 다음에 무상행위일 때는 허가를 받는다, 받지 않는다, 받지 아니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갑과 을이 허가구역 내 토지에서 2월 1일 계약을 하고 만약에 허가를 받았다? 그러면 갑은 을한테 등기를 해줄 의무가 있고 대금을 청구할 권리가 있고요. 을은 갑한테 등기를 해줄 의무가 있고 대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고 등기를 청구할 권리가 있죠. 이것은 이제 우리가 이제 허가를 정식적으로 받았을 때 문제죠. 그러면 이 허가 받은 계약을 채권행위라고 하고, 이렇게 등기를 해줄 의무가 있어서 갑이한테 등기를 해주죠. 소유권이 갑에서 을로 바뀌죠. 그것을 물권행위라고 그러고, 이러한 채권행위를 뭐라 한다? 계약을 하다 보니까 의무를 서로 부담하죠. 의무 부담행위라고 하고, 의무가 있으면 그 의무를 이행을 해야죠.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채무불이행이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여기까지는 이제 정상적으로 됐을 때 그걸 문제시 삼는 것이고, 만약에 허가가 없다 그러면 어떻게 돼? 허가가 없다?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가 되죠. 그런데 나중에 허가를 받는다. 언제? 10월 1일 날. 그러면 뭐가 된다? 유효가 돼. 언제부터 유효다? 2월 1일부터 유효다. 그것을 소급해서 유효가 돼. 그래서 이것을 허가를 받기 전까지는 무효이고 나중에 허가를 받으면 유효가 된다. 우리 이것을 유동적 무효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요. 만약에 허가가 없을 때 우리는 시험에 나오는 것은 뭐가 시험에 나오냐? 계약을 체결하고 나서 허가가 나오기 전까지, 즉 2월 1일부터 10월 1일까지 갑은 을에게, 을은 갑에게 어떠한 것을 주장할 수 있는가 이 말이죠. 알겠죠? 이때는요, 채권행위가 무효고 물권행위도 무효고요. 그 다음에 의무가 없죠. 아직 무효니까 이행에 문제가 없죠. 그래서 이행을 청구할 수가 없어. 무슨 말이냐? 을이 갑한테 중도금을 미리서 지급하기로 약속을 했어. 근데 아직 허가가 나오지 않았다. 그러면 중도금을 미리서 지급하기로 약정을 했다 할지라도 을은 갑에게 중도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허가가 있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갑은 을한테 중도금을 달라고 말할 수 없다. 청구할 수 없고, 그 다음에 채무불이행이라는 말도 없고, 그 다음에 계약해제, 원상회복, 손해배상이라는 말이 나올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자, 두 번째는요. 갑과 을이 계약을 체결하죠. 그래서 이제 협조가 협조를 해. 그래서 허가를 받아. 허가를 받으면 갑은 대금을 받고 을은 등기를 받죠. 이 대금과 등기를 뭐란다? 주된 의무라고 하고, 이러한 주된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때 계약을 해제를 해. 예를 들어서 대금을 주지 않거나 등기를 이전하지 않으면 계약을 해지한다 이 말이죠. 그런데요, 이 두 가지가 무슨 관계다? 동시 이행 관계에 있는데, 만약에요, 갑이 을한테요, 갑이 을한테 야 빨리 협조해서 허가 받자 이렇게 얘기했더니 을이 뭐라고 하냐?
먼저 등기를 이행해 줄 것을 조건으로 협조해 준다. 말이 돼, 안 돼? 안 돼. 먼저 협조해. 허가가 나오면 등기해줘. 대금을 지급할 것을 조건으로 협력한다. 안 된다 이 말이죠. 먼저 협조하고 그 다음에 허가가 나오면 대금을 청구하는 것이다. 이런 말이죠. 이 협력 의무를 뭐란다? 부수적 의무라고 하고, 부수적 의무는 두 가지가 안 돼. 계약을 해지할 수 없고 그 다음에 동시행관계에 있지 않다 이 말이죠. 그래서 협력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다 해서 계약을 해지할 수는 없는 것이다. 그럼 어떻게 한다? 협조하지 않는데 협력을 해달라고 법원에 소송을 청구한다. 소구할 수 있다. 만약에 일방이 철회를 하게 되면은 타방은 손해를 볼 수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뭐를 청구할 수 있다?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그래서 협력 의무 불이행에서 네 가지가 아주 중요하다. 해지 안 된다. 소송을 청구할 수 있다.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그런데 뭐다? 동시 이행관계가 아니다. 따라서 등기를 해줄 것을 조건으로 협조한다. 대금을 지급할 것을 조건으로 협력한다. 그런 것은 있을 수가 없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토지에 대해서 사기나 강박을 당해서 계약을 했어. 그럼 어떻게 하나? 사기나 강박을 이유로 취소를 해. 그러면 이것이 확정적 무효가 돼. 확정적 무효가 되니까 더 이상 협력할 필요가 없어. 협력은 갑과 을의 계약이 유동적 무효일 때 협력을 해서 허가를 받으면 확정적 유효, 허가가 안 나오면 확정적 무효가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유동적일 때 협력하는 거지, 이렇게요. 만약에 사기나 강박을 이유로 취소를 하죠. 그럼 확정적 무효가 되죠. 그럼 더 이상 협력할 필요가 없는 것이에요. 따라서 토지거래 허가가 나올 필요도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이죠. 계약금은요, 허가가 있기 전까지는 유동적 무효로서 계약금을 부당이득으로 반환을 청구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불허가 처분이 나오면 확정적 무효가 돼서 계약금을 반환을 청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허가전은 유동적 무효죠. 반환을 청구할 수 없고, 불허가죠. 확정적 무효죠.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계약금은 해약금으로 추정하죠. 그러니까 토지거래 허가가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중도금을 지급하기 전까지, 이행기 전까지 계약금을 준 사람은 포기하고 받은 사람을 두 배를 주고 계약을 말 수 있다. 해제할 수 있다. 그러면 확정적 유효인 경우죠. 지정 해제가 되거나 지정기간이 만료됐는데 재지정을 하지 않은 경우 확정적 유효가 되는 것이고, 확정적 무효는 일단 세 가지. 불허가 처분, 쌍방이 협력 거절의 의사표시를 명백히 표시한 경우, 처음부터 허가를 배제하거나 잠탈하려고 한 경우 확정적 무효가 된다 이 말이죠. 이렇게 확정적 무효가 됨에 있어서 귀책 사유가 있는 자라 할지라도 무효라고 말할 수 있다. 주장할 수 있다. 왜? 무효는 누구든지 주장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쌍방이 협력을 거절하기로, 쌍방이 둘 다 협력하지 않기로. 그러면 협력 의무가 있어야 협력을 해서 허가를 받아야 하는데 협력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단 말은 허가를 받을 생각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이것은 확정적 무효가 되고요. 처음부터 허가를 받을 생각이 없어. 배제나 잠탈한다. 확정적 무효죠. 정지 조건은 조건이 성취하면 효력이 발생하죠.
정지조건부 법률행위로 계약을 했는데 조건이 이미 성취할 수 없다. 성취할 수 없다. 그럼 마이너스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뭐다? 전체로 마이너스 무효가 되고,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토지에 대해서 중간생략 등기를 했단 말이죠. 그런데 중간생략 등기는 사법상으로는 유효가 되거든요. 토지거래 허가는 허가를 받지 않으면 사법상으로는 무효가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무효가 된다. 따라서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토지에 대해서 중간생략 등기라면은 무효가 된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취소권자죠. 취소권자는 뭐다? 제한능력자죠. 그 다음에 미성년자, 피성년후견인, 피한정후견인. 특히 미성년자의 경우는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아서 계약하면 유효가 돼. 법정 대리인의 동의 없이 계약을 했을 때 무효가 되고, 먼저 취소할 수 있고, 미성년자가 취소를 하려면 법정 대리인의 동의가 없이 취소할 수 있는데, 미성년자가 추인하려면 일단 능력자가 된 후에 하든지, 그 다음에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아서 하든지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또 취소권자는 법정 대리인도 취소할 수 있다 이 말이고요. 착오나 사기나 강박을 당한 사람, 이런 사람들의 임의대리인이요. 임의대리인은 원칙적으로 취소권이 없지만 특별 수권을 받으면 취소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다? 포괄승계인. 그럼 포괄승계인 누구죠? 포괄승계인 상속인이죠. 포괄승계인도 취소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누구도 있다? 특정승계인이요. 특정승계인도 포괄승계인, 특정승계인도 둘 다 취소할 권리가 있다. 취소권이 있다 이 말이고요. 누구한테 취소하냐? 착오나 사기나 강박에 당한 사람은요, 오직 을한테 사기를 당했죠? 을한테만 취소. 이걸 직접 상대방에 가고요. 을이 만약에 병한테 처분했다. 그러면 어떻게 돼? 병은 선일 때 보호되고 악일 때는 보호가 안 된다 이 말이죠. 우리가 취소를 할 때는 직접 상대방 을한테 취소해야지 상대방의 승계인 병한테 절대로 취소할 수 없다 이 말이고요. 그 다음에 제한 능력자가 계약을 했죠. 을하고요. 그러면 갑은 제한 능력자는 을한테만 취소를 하죠. 그럼 병은요, 선이고 악이고 떠나서 절대로 보호 안 돼. 우리 이것을 절대적 취소라고 그래. 만약에요, 얘가 제한 능력자죠. 그럼 법정 대리인이 취소할 수 있고 상속인도 취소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법정 대리인이 이렇게. 그런데 이 제한 능력자가 취소를 하게 되면은 선의 악의를 불문하고 현존 이익만 반환해. 현존 이익. 선, 악을 불문하고, 이것은 의사무능력자도 똑같아. 의사무능력자의 법률행위는 무효가 되죠. 무효가 되는데 만약에 제한 능력자가 똑같이 선악 불문하고 현존 이익만 반환해. 그 현존 이익이 금전상 이익일 경우는 현존한 것으로 추정한다. 따라서 미성년자가 현존하지 않음을 입증할 책임을 진다 이 말이죠. 그런데 만약에 일반인의 경우는요, 선의는 현존 이익만 반환하고 악인 경우는 이익에다가 이자에다가 손해배상까지 전부를 배상을 해. 그러니까 미성년자하고 제한능력자는 선이고 악이고 안 따져. 일단 계약하면 현재 남아있는 것만 주면 돼. 그리고 계약 취소하면 돼. 그런데 우리 일반인의 경우는요, 저 갑이요 을을 사기를 쳤죠? 그러면 을은 갑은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당한 거잖아요. 그러면 이때 갑은 선이니까 현존 이익만 반환해. 근데 사기친 을은요, 이 사람한테 일부러 속여가지고 계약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기치는 건 악이죠. 이런 사람은 손해 전부를 배상하는 거예요. 그런데 미성년자는요, 선의 악의를 따져 안 따져? 안 따져. 무조건 현존 이익만 반환하고, 그것이 금전상 이익일 때는 현존하는 거 추정하고, 알겠죠? 그래서 입증을 한다 이 말이죠. 자, 그 다음에요. 우리는 언제까지 취소하냐? 안 날로 계약을 체결한 날부터 10년, 성년이 되는 것을 안 날로부터 3년이란 말이죠. 그래서 을이 갑을요, 사기를 쳐서 2월 10년에, 2010년에요. 2010년부터 20년까지 취소할 수 있죠. 그런데 갑이요, 사기당한 것을 2013년에 알았어요. 안 날로부터 3년이니까 2016년까지죠. 그럼 2020년하고 2016년하고 어디가 더 짧아요? 2016년이 더 짧죠. 그럼 2016년까지만 취소하고 2020년까지 취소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3년이 언제나 짧냐? 그건 아니에요. 2010년에 사기를 당해서 계약을 했죠, 갑이요. 그래가지고 10년이 지났어요. 그런데요, 이 갑이라는 사람, 뭐죠? 을이라고 하는 사람이 2019년, 갑이라는 사람이 2019년에요. 을로부터 사기를 당했다는 것을 그때서야 알았어. 그러면 그때부터 알았으니까 2022년까지 취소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어디가 더 빨리 끝났어? 2020년. 그러니까 언제까지만 취소한다? 2020년까지만 취소한다 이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요. 취소할 수 있는 법령이 추인이죠. 추인이란 말은 뭐냐? 확정적 유효로 만든다는 것이고, 취소할 수 있는 건 뭐냐? 아직은 취소를 안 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은 뭐한다? 유동적 유효라고 얘기하고, 법률행위는 뭐다? 의사표시를 필수 불가결의 요소를 하죠. 그 다음에 취소할 수 있는 아직 취소 안 했다는 거니까 유동적 유효인데요. 취소를 하면 어떻게 한다? 확정적 무효가 돼. 확정적 무효가 된 것을 추인하려면 뭐를 해야 돼요? 무효행위 추인. 무효행위에 추인을 해야지 추인을 할 수 있어. 왜? 이미 뭐가 됐으니까? 무효가 됐으니까. 여기서 추인이라는 것은 취소권을 뭘 하겠다? 포기하겠다. 이런 말이죠. 추인은요. 자, 이런 보면요. 여기 취소할 수 있는 법률 추인은 취소의 원인 소멸하고 취소할 수 있다는 것을 알면서 추인한다고 하는 의사를 표시해야 돼. 명시적 묵시죠. 그런데요, 법정 추인은 뭐예요? 법정 추인은 그런 거 필요 없죠. 법에 정해져 있죠. 알겠죠? 추인한다면. 그러면 취소의 원인을 소멸해야 되지만 취소할 수 있음을 알든지 모르든지 추인의 의사표시를 알든 모르든 관계없이, 알겠죠? 이 일을 보류하지 않는 한 무조건 뭐로 본다? 추인으로 본다. 이런 말이죠. 이것을 법정 추인인데, 법정 추인은 전이경 담양강이에요. 전부나 일부의 이행, 이행의 청구, 경개, 담보제공, 양도, 강제집행 이 말이죠. 이 중에서 누가 하든지 간에 다 추인이에요. 누가 하든지 간에. 누가 하든지 추인인데 취소권자가 하는 것은 다 추인이야. 취소권자가 전부 다 일부를 이행했다. 취소권자가 이행 청구했다. 취소권자가 경개했다. 취소권자가 담보를 제공했다. 취소권자가 양도했다. 취소권자가 강제집행을 했다. 다 추인이에요. 추인이라는 것은 뭐를 못한다? 취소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는요, 상대방이 이행 청구나 상대방이 양도한 경우는 추인이 아니에요. 추인이 아니니까 여전히 뭐 할 수 있다? 취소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여기서 봐봐요. 상대방 이행 청구, 상대방의 양도 이렇게. 그런데 아까 말했죠? 첫 번째보다 전부나 일부의 이행이죠. 만약에 상대방이 전부나 일부를 이행해. 상대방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상대방이 전부나 일부를 이행을 하면 취소권자가 수령을 해야 추인이 돼. 그러니까요, 전 이경 다만경은 취소권자가 이행한다, 취소권자가 청구한다, 취소권자가 경개한다, 다 추인이야. 다 추인. 취소를 못해. 다 추인이니까. 그런데 이행의 청구하고 양도는 오직 상대방만 이행 청구, 상대방만 양도 그러면 추인이 아니고 취소권자가 이행 청구, 취소권자가 양도 그러면 추인이다 이 말이죠. 그런데 여기 전부나 일부의 이행은 취소권자의 상대방이 전부나 일부를 이행을 하죠. 그렇다고 해서 추인이 되는 것이 아니고 취소권자가 성년이 되고 난 다음에 그걸 수령해야 돼. 그래서 취소권자가 수령을 해야 추인이 된다. 추인은 뭐를 못한다? 취소할 수 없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그럼요, 여기 전부나 일부의 이행, 전부나 일부의 이행은 이행을 했다고 해서 추인이 되는 것이 아니고 상대방이요, 전부나 일부를 이행을 하면 취소권자가 그걸 뭘 해야 돼? 수령을 해야 뭐가 된다? 추인이 된다. 이 말이죠. 수령을 해야. 알겠죠? 그것을 추인이다. 이렇게. 그러면 저기 보면 법정추인에서 전, 이경, 다만경에서 이행의 청구와 양도 이 두 가지는 원칙적으로 이행의 청구와 뭐죠? 이행의 청구와 양도는 원칙적으로 추인이다 아니다? 아니다 이 말이죠. 추인이 아니라고 해서 여전히 뭐 할 수 있다? 취소할 수 있다. 그런데 추인이 아닌 것 또 하나가 있죠. 상대방이 전부나 일부를 이행한 경우. 그럴 때는요, 취소권자가 이행한 경우는 취소권자가 수령해야, 받아야 뭐가 된다? 추인. 추인을 뭘 못한다? 취소할 수 없다. 추인이 아니다. 상대방 이행 청구, 상대방 양도. 추인이 아니다. 추인이 아닌 경우는 뭐 할 수 있다? 취소할 수 있다. 그래서 다음 중에서 추인이 아닌 것은 이 말은 다음 중에서 취소할 수 있는 것은 이 말이고, 다음 중에서 추인인 것은 추인, 그러면 다음 중에서 취소할 수 없는 것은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그러면 저기 뒤를 잘 보라 이 말이죠. 잠깐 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